안녕하십니까, 농사의신 농신입니다. 오늘은 자두 농사를 지으면서 일 등품을 많이 수확할 수 있는 저희 집만의 방법이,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삼, 사월 달이 되면 자두밭을 조성하기 위해서 묘목을 구입하러 갑니다. 저희 같은 지역인 저희는 의성인데요. 의성 같은 경우에 의성의 묘목을 구입하든지 안 그러면 경산에서 어, 묘목을 많이 구입해 옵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묘목을 구입하러 가면요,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어, 후무사를 농사를 짓고 싶다. 그래서 후무사 종자를 예를 들어서 이런 일 년생 되는 나무를 삼십 그루를 묘목을 구입하면요, 실질적으로 이제 밭에 와서 심어서 사, 오 년이 지난 이후에 보면 삼십 그루 중에 한 다섯, 다섯 그루에서 열 그루는 다른 품종이 섞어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예방하고 또한 일 등품을 많이 수확하기 위해서는 저희 집에서는 도단지를 이용하는 방법을 하고 있는데요. 도단지 이용하는 방법이 무슨 말, 무슨 말이냐면요. 어, 나무를 이렇게 저희가 이제 농사를 짓다 보면 특별히 나무가 잘 자라고 굵고 그리고 과실이 당도가 높고 굵은 나무가 있습니다. 같은 품종인데도요. 그 중에 그런 나무를 이제 가지치기를 가을에, 겨울에 이제 가지치기를 할 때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지를 자르질 않고 이렇게 놔둡니다. 이 놔둔 가지를 어, 가지고 묘목상에, 저희 같은 의성에서 묘목상에 가면 어, 근데 이제 이 도란, 이렇게 자란 도란지를 잘라서, 이것을 잘라서 묘목상에 가면 어, 이 나무 같은 이 정도 길이 한 일 미터 같으면 한 네 포기 다섯 포기 접을 붙여줍니다. 그러면 이제 한 포기에다, 한 포기당 이천오백 원을 받고 묘목상에서 접을 붙인 이후에 일 년 정도 키워줍니다. 그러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가지고 와서 일 년 더 키웁니다. 이 년 대, 이 년 정도 키운, 어, 묘목을 가지고 저희는 이제 새로운 밭에 조성할 때 나무를 심습니다. 그렇게, 어, 도단지를 이용해서, 어, 접을 붙인 나무를 심으시면요, 다른 나무를 이제 중간중간에 그 섞어져 있는 일도 없고, 또한 그 밭에 대부분 일, 이 등품이 많이 수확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묘목을 구입하실 때, 처음에 구입하실 때는 이제 자두밭을 조성하시는 분들은 그 묘목이 굵, 굵고 당도가 높은 것을 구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처음부터 너무 많은 묘목을 사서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자기가 어느 정도 그 묘목을 사서 구입한 이후에 그것을 심어 본 다음에 사, 오 년 지나면 굵고 당도가 높은, 잘 자라고 굵고 당도가 높은 가지를 놔두, 놔두신 이후에 그것을 묘목상에 가서 접을 붙여서 어, 밭을 조성하며 대부분 일, 이 등품 많이 수확할 수 있는 어, 밭을 어, 조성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. 또한 그 보면 제 유튜브나 이렇게 보면 어떤 자두 품종이 좋을까 이렇게 어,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저희 집 같은 의성에서는 지금 현재 대부분 자두 농사가 품종이 다 잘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타 지역이라든지 인근에만 가도 예를 들어서 추위가 안 되는 밭이 있고요. 그 왕자두가 안 되는 밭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두를 심으실 때 인근에 어떤 품종을 많이 심는지 잘 되는지를 먼저 파악한 이후에 어떤 그 자두 품종을 심으실지 꼭 확인하시고 심는 것이 어 크게 우리가 그 자두밭을 조성한 이후에 실수가 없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. 그리고 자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어 가지치기가 끝난 다음에 이렇게 어 밭에 가지를 다 모아 두었습니다. 다음에 이제 어 경운기에 이제 파쇄기를 달아서 지나가면 어 겨울에 이제 농사는 마무리 되고요. 삼월 달에 되어지면 이제 자두나무 사이에서 이렇게 꽃눈이 피기 전에 이제 어 황이라 해서 황 또는 기계유 같은 건데요. 그것을 이제 치면 삼월 달부터 자두 농사가 시작되어집니다. 그때 또한 그 어떻게 농약을 치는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